이슈 오늘입니다. 지자체마다 청년 인구 유입을 위해서 많은 노력 기울이고 있죠. 최근 상주 지역 청년들의 협동조합이요, 행정안전부 청년 만들기 공모사업에 최종 선정이 됐다는 반가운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상주시 이인삼각협동조합 박지원 대표 연결해서 이야기 나눠보죠. 대표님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먼저 축하드립니다.
아, 네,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네, 행정안전부 청년마을 만들기 공모사업에 선정이 되신 건데 노력을 많이 기울이신 걸로 알고 있거든요.
<laughs>
먼저 소감부터 여쭐게요.
아, 네, 우선 선정이 돼서 너무 기쁘고요. 어, 사업을 준비하면서 거의 세 달 동안은 이제 각자가 본업을 잠시 뒤로 미뤄두고 다 같이 거의 살다시피 하면서 무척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네.
그래서 그것을 조금이나마 좀 보상받는 것 같아서 참 기쁩니다.
음.
네, 또 주민분들께서 이 사업 공모하면서 열렬히 응원해 주셔서 어, 또 이 심사를 하시는 심사위원분들께서 참 인상 깊게 봐주셨거든요.
네네.
네, 그 점도 참 좋았고, 그리고 이 사업 준비하면서 경상북도청, 상주시청, 상주시 도시재생지원센터에서 적극적으로 도와주셔서 정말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음.
이 자리를 빌어서 고생한 우리 팀원들 비롯하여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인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어, 팀원이라고 하면 몇 분이 계신 거예요?
어, 이 사업 공모할 때는 열한 명으로 시작했는데 지금은 총 열세 명입니다.
네. 아, 그렇군요. 근데 이렇게 또 이렇게 공모사업에 선정이 된 것도 축하할 일인데 축하할 일이 또 있어요. 최근에 결혼하셨다고요?
아, 네네.
<laughs> 경사가 겹쳤는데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laughs> 아, 네, 너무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아내분이 참 세 달 동안 본업을 못하고 <laughs> 거의 이 사업에 매진했다고 하는데 서운한 것도 있으셨을 것 같은데.
어, 다행히 뭐 서운하다고 표현은 안 했는데요.
아, 네.
<laughs> 네, 옆에서 잘 도와주고 해서 어, 잘 했습니다.
결혼 잘하셨네요. 네. <laughs>
그리고 다행스럽게도 이 사업 공모 그리고 이 과정이 전부 다 끝난 다음에 결혼식을 할 수 있어서 그래서 그게 참 다행입니다.
네. 아, 뭐 일사랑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으신 거네요.
<laughs> 아, 네.
<laughs> 제가 이인삼각협동조합 대표님이라고 소개를 드렸는데요. 이름이 특이해요. 이인삼각협동조합, 이게 어떤 곳이죠?
아, 어, 우선 저희는, 어, 상주 청년 그리고 외지에서 상주로 정착한 청년들 반반이 모여 만든 협동조합입니다.
네.
어, 처음에 친목을 기반으로 모임을 가졌다가, 어, 저희들끼리 뭐 협업도 하고 각종 프로젝트를 했었고요. 이 과정에서 서로 발전하는 모습들을 보면서 조금 더 체계적이고 연속성 있는 활동들로 좀 이어가면 좋겠다라고 해서 협동조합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네.
네. 어, 저희, 네.
알겠습니다. 네.
또 모두 다 그럼 상주에서 활동하시는 분들인가요?
어, 네네. 저희는 상주에서 모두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는 청년 사업가들인데요.
네.
어, 저는 청년 문화공간이자 카페인 무양주택을 운영하고 있고, 저를 비롯해서 로컬 일러스트 브랜드 라킷키, 어, 동네 서점인 좋아하는 서점, 꽃집, 수제 맞춤 의류숍 르마뇽, 목공방 나무이음소 등을 각자가 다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어, 네. 저희는 지역에 살아가면서 서로 동, 서로 동료이자 또 친구이면서 사업 파트너이기도 하면, 하거든요.
음.
그래서 생활 그리고 경제 공동체를 이루고 있는 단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 상호명을 하나하나 말을 해주셨어요.
아, 네. <laughs>
<laughs> 홍보를, 홍보 위해서 말씀해 주신 것도 같은데요. 근데 이번에 공모된, 이 선정된 사업이 이인삼각 로컬 러닝메이트 사업이라고 하는데 이건 어떤 사업이죠?
아, 네네. 이인 삼각이라는 게 잘 아시겠지만 이 두 명이서 이제 한쪽 발을 각각 이렇게 묶어서 한 호흡으로 달려나가는 것인데요.
네.
어, 저희는, 어, 우리는 이 지역에서 성공적으로 잘 정착한 경험과 노하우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 우리와 같은 결을 가진 사람들, 우리처럼 지역에서 살고 싶은 청년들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어, 그런 청년들과 저희, 저희가 발을 묶고 어깨를 나란히 해서 밀접하고 끈끈하게 달려나갈 수 있는 러닝메이트가 되고 싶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네. 네.
네, 또 저희는 밀착 코칭 시스템을 통해서 참여자와 운영진이 일 대일 혹은 일 대이로 시작부터 정착까지 전 과정에서 밀접하게 붙어 실질적인 도움을 주고자 합니다. 뭐 예를 들면 같이 밥을 지어 먹고 상주의 지역 자원들을 가지고 재미있는 프로젝트를 수행하고 또 창작을 위한 팝업 스토어를 하기 위해 공간을 직접 고치고 또 실행할 계획입니다.
음. 음.
이것이 이인 삼각의 로컬 러닝메이트 사업입니다.
네. 이게 오 년 계획이라고요?
어, 네네. 저희가 이 본 사업을 하면서 오 개년 목표를 세웠습니다.
네.
이 오 개년 목표를 통해서 상주에는 왕산이라는 조그만 산이 있는데요.
네.
이 왕산을 중심으로 왕리단길을 만들 계획입니다.
음.
그래서 올해인 일 년 차에는 본 사업을 통해서 기본적으로 청년들의 주거 공간을 만들고요. 어, 지역 탐색 및 적응 프로그램, 뭐 창작 프로그램 운영하여 정착의 발판을 만들 겁니다.
네.
그리고 이 년 차, 삼 년 차에는 어, 지자체가 가지고 있는 사업들, 또 관광두레 사업 등과 같은 여러 사업을 청년들이 직접 매칭해서 각자 청년들의 사업을 좀 발전시켜주고자 합니다.
음.
이렇게 성장하고 좀 또 자리 잡은 청년들이 지금은 상주 시내 곳곳에 가게들이 많이 비어 있거든요.
네네.
이것들을 저희가 채워나가면서 청년들이 활발하게 활동하는 곳, 또 청년들이 오고 싶은 왕리단길을 이루는 것이 저희의 목표입니다.
어, 뭐 도시에 살다가 상주로 이사를 와서 창업을 하려면 막막한데 이렇게 옆에 딱 붙어서 일 대일로 오 년까지 함께 하는 사업이라고 보면 되겠네요.
어, 네, 맞습니다.
어, 얼마나 많은 고민이 있으셨을지, 그리고 또 실제로 이렇게 카페도 운영하고 계시잖아요.
정확합니다.
그래서 이런 구상이 잘 나왔을 것 같아요.
음, 네, 마-, 실제 제가 하고 있었고 또 좋은 결과를 또 제가 냈고 또 보아왔기 때문에 더 자신감 있게 이렇게 공모할 수 있었습니다.
네. 음. 어, 그렇군요. 또 행정안전부 청년마을 만들기 공모사업에 선정이 된 거잖아요. 그러면 어떤 지원들을 받게 되나요?
음, <clears throat> 올해는 행정안전부로부터 국비 오억을 지원받습니다.
네.
어, 이 국비는 프로그램 운영 그리고 청년들의 창직, 정착을 위한 비용으로 사용할 계획이고요. 어, 이 금액은 저희 개인이나 단체가 자산을 형성할 수 없게 되어 있어서 또 하드웨어가 아닌, 어, 소프트웨어를 위한 비용, 예를 들면 청년들의 프로젝트 수행, 어, 프로그램 운영비로 칠십 퍼센트 이상 사용하게, 사용하게 되기 때문에 오로지 청년들을 위해 돈을 쓸 수 있는 사업이라는 것이 큰 특징입니다.
네. 네.
또 상주시청으로 여-, 상주시청으로부터 여러 가지 지원을 받게 됐는데요. 어, 우선 올해 청년 관련 업무를 전담하는 부서가 새로 생기면서 저희 청년들과 밀접하게 소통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네.
또 여기에 프로젝트 기간 동안 열다섯, 열다섯 명 정도가 머물 수 있는 주거지를 확보해 주셨고요. 또 상주시가 가지고 있는 활용한, 활용 가능한 공간들을 어, 저희가 사용하고 싶은 coworking space나 커뮤니티 공간 등, 어, 프로젝트 활동을 위해 무상으로 제공해 주셨습니다.
네.
네, 또 올해 그치지 않고 향후 청년과 청소년이 자유롭게 활동할 수 있는 공간, 어, 지역의 전무한 게스트하우스 조성에 대한 계획을 세워주셨습니다.
어, 그러니까 상주시의 지원도 참 많았고 행정안전부로부터는 이제는 국비 오억 원을 지원받아서 그걸 소프트웨어 비용으로 쓰는 건데요. 어, 지금 가장 중요한 건 청년들이 많이 와야지 이게 또 효율적으로 잘 사용될 수 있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와서 잘 정착할 수 있게 하는 건데 실제로 카페를 운영하시는 중이니까요. 이렇게 카페를 오픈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어떻게 카페를 운영하게 되셨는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저는 무양주택이라는 카페 겸 청년 문화공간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네.
제가 처음 이천십팔 년에 상주에 왔습니다. 어, 그때만 해도 청년들이 갈 만한 공간 같은 것들이 거의 없었고, 또 청년이 운영하는 뭐 소위 젊은 감성을 가진 카페라고 하죠.
네.
어, 이런 것들이 전혀 없었어요. 그래서 저는 어, 청년, 청년이 모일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카페 이 두 가지를 조합하면 충분히 사업성이 있으면서도 어, 제가 이 지역에서 가치 있는 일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어, 생각하게, 생각해서 시작하게 됐습니다.
음. 어, 그러니까 처음부터 그 돈이 목적이라기보다는 다 같이 함께 잘 사는 공간을 만들고 싶다는 게 좀 목적이었던 것 같아요.
네. 어, 네. 그 돈도 벌고 싶어서. 네.
<laughs> 아, 물론 돈도 무시할 순 없지만요.
네. <laughs>
근데 카페 운영하시면서 가장 힘든 건 어떤 게세요?
어, 우선 시간이 많이 없는 게 좀 가장 힘들더라고요.
네네.
자영업자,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면 모두 다 공감하시겠지만 진짜 시간이 없고 몸이 열 개면 좋겠습니다.
네. 어, 그만큼 바쁘게 생활하신다는 건데 지역에 이렇게 많은 청년들이 와서 살았으면 하는 바람으로 지자체에서도 지원 참 많이 하고 있잖아요.
네네, 맞습니다.
근데 성과는 잘 나지 않고 있고요, 사실상. 근데 직접 지역에 거주하고 있는 청년이시니까요.
네.
지역에 많은 청년들이 와서 살려면 이런 지원은 꼭 필요할 것 같다. 이런 부분도 있을 것 같아요.
음, 보통 이제 지원 사업들 같은 경우에는 창업을 하기 위한 단계들, 그러니까 창업까지의 단계들에 포커스를 맞추는 경우가 많거든요.
네.
근데 저는 그 다음인 이제 지속 가능하게 하는 조건들을 채워주는 것이 가장 중요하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저 또한 이제 그런, 그렇게, 어, 커뮤, 지역에 있는 커뮤니티 속으로 자연스럽게 들어왔고, 또 지역에서 고민을 나눌 수 있는 동료가 생겼고, 어, 발전을 위한 주변에 끊임없는 자극들이 있었는데요.
네. 음.
이런 것들이 있어야 어, 이런 지원 사업 이후에도 청년들이 지역에서 지속 가능하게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음, 창업만 도와주는 게 아니라 계속 활동할 수 있게 지원이 이루어져야 된다는 건데요. 앞으로 이렇게 선정이 됐으니까 오 년 동안 또 오억 원으로 잘 활용이 돼서 상주가 청년들이 모이는 대표 도시가 되면 좋겠습니다. 라디오 오늘도 함께 응원할게요. 고맙습니다.
네, 너무 감사합니다.
네, 이인삼각협동조합 박지원 대표였습니다.